잘 오셨습니다. 이십일 일 동안 같이 마음을 나눠봅시다. 주님, 어제는 정말 죽고 싶었습니다. 모든 게 무의미했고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. 어떻게든 끝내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아침 눈을 떴습니다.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 같지만 그 자체가 기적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살아있다는 것이 처음으로 의미처럼 다가왔습니다. 창밖 햇살이 예뻤습니다. 따뜻한 커피 한 잔이 고맙게 느껴졌습니다. 살아있다는 게 그리 나쁜 일만은 아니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나님, 그동안 불평만 했던 저를 용서해 주세요. 당신이 주신 오늘을 당연하게 여겼던 저를 용서해 주세요. 죽고 싶다고 했지만 살아있던 하루가 제게 이렇게 소중해질 줄 몰랐습니다. 주님, 지금 저는 죽지 않고 살아있는 이 하루가 너무나 감사합니다. 이 하루를 당신께 드리고 싶습니다. 이 하루를 감사로 채우고 싶습니다. 하나님, 죽고 싶었던 그 어제에서 살아있음을 감사하는 오늘로 저를 옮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은 아직 모르겠지만 오늘 하루만큼은 감사하며 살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댓글로 기도 제목을 올려주세요.